강의가 있어서 왔어요. 여자와 남자의 소비 습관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트렌드 에디터 아우라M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요즘에 항상 5시, 6시 정도에 잤는데 오늘 아침 7시부터 일어나서 서울에 왔습니다. 지금 강남에 와 있는데 제가 오늘은 이곳에 강의가 있어서 왔어요. 받으러 온 건 아니고 이제 시세이도에서 남성 전용 그루밍 라인이 나와서 청담동 유명 헤어살롱 디자이너분들을 모시고 그루밍족이 어떤 건지, 그들의 소비 습관이 어떻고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아침에 강의를 마치고 점심에 클라란스 매장도 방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 간단하게 저의 브이로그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원래 맨날 여행 브이로그만 담다가 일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카메라를 바꿨는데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남자를 위해서는 변화하는 남자들과 그루밍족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대체 저 그루밍족이 어떤 분들이길래 오늘 이곳에 모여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그분들의 소비 습관. 여자와 남자의 소비 습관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고 어떤 곳에서 어떻게 기초 제품들을 구매를 하는지 이걸 같이 알아볼 거고요. 그들에 대해 알았으면 마지막으로 그들의 지갑을 어떻게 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한 번씩 물어봐요, 이따가. 맞아요. 어떤 것도 힘이야, 돈이 어떤 게 있나요? 하지만 사회 전반적으로 이렇게 외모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커지면서 지금은 대화가 완전히 바뀝니다. 아시다 오늘 좀 과했나? 쉐딩 좀 너무 빡치게 했나? 혹은 머리 너무 많이 줬나? 돈을 얼마나 투자를 하는데 한 달에 남자들이 쓰는 월간 스킨케어 비용 2위가 덴마크였어요. 근데 이 덴마크보다 무려 거의 3배나 자연산이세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질문하면 이제 막 강의를 마치고 나와서 <clears throat> 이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 가고 있어요. 가면 클라란스에서 이제 피부 컨설팅 받고 제품들을 몇 개 픽업하기로 해서 일단 근처인 것 같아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끝나고 다음 거 가고 있어.
엄청 잘 쓰고 계시네요. 혹시 붓기 빼드리는 팩은 브랜드 어디 거 사용하고 프레시?
프레쉬 그냥 이것저것. 더블 세럼이 약간 저한테가 지성 피부라서 좀 기름진 느낌이.
혹시 언제 써보셨어요?
리뉴얼 되기 전 거잖아요.
근데 요번에 새로 나온 거는 그 성분 자체가 아예 다 배제가 됐기 때문에 지성이신 분들이 사용을 해주셔도 좋고, 새로 된 거?
리뉴얼 된 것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뜯지 그냥 당연히 오일리 할 거라고 생각하고 아예 안 뜯고 있어요.
그럼 한번 써보세요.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거.
한번 써보시면 10월.
리뉴얼이 언제 된 거예요? 아, 얼마 안 됐구나.
혹시 피부가 많이 건조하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건조한 거는 거의 태어나서 느껴본 적이 없어서. 지금 클라란스 컨설팅을 마치고 제품을 다 픽업을 하고 친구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주머니에 보니까 지금 큰일 났어요. 주머니에 아까 받았던 시세이도 회사 출입증을 제가 반납을 안 하고 와서 빨리 택시 타고 다시 시세이도 본사에 가서 이거 반납을 하고 다시 친구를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씨, 늦을 것 같은데? 몇 시야? 늦겠다. 빨리 택시를 타야겠습니다. 저쪽에서 타고. 지금 급하게 시세이도 출입증을 반납하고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약속 시간이 2시 반인데 지금 2시 55분이에요. 너무 늦어가지고 난 친구한테 밥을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3시 다 됐는데 제가 일어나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일단 친구를 만나서 용서를 빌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해 주세요. 오랜만에 친구 만나서 친구가 이제 사회인이 돼서 축하드려요, 선생님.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이번에 어디로 나갔지?
아요.
서울. 서울 강서 쪽에 이제 발령이 나서 좀 있으면 선생님이 될 거예요. 혹시 몰라 구독자분들 중에 제자가 있을지. 기분이 어때?
몰라.
왜 이렇게 쑥스러워요 갑자기?
감흥 없어요.
설날에 용돈 많이 받으셨겠어요. 친척들이 막 정장 이런 거 사입으라고 돈 막 주지 않아?
안 좋은데?
아, 그래?
돈 달라 하던데 오히려?
아, 그래? 그렇구나. 아, 내가 원래 빨리 와서 여기서 선물을 뭔가 고르려다가 신세계에서 늦는 바람에 선물을 못 골랐어. 뭐 가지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필요한 거? 없어요? 저희는 밥을 먹고 일단 커피를 마시러 갈 거예요. 드세요, 선생님.
네.
그것도 이렇게 크게 잘라줬지? 밥 먹다가 배터리가 나가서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이제 저희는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안녕, 조심히 가. 네. 응. 지금 퇴근 시간이라 왠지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집에 그냥 들어가기 아쉬워서 어디를 들렸다 갈까 생각 중이에요. 원래 어디 좀 돌아다니다가 올까 했는데 일단 너무 피곤해요. 맨날 5시, 6시에 자던 사람이 아침 7시부터 일어나서 막 여기저기 다녔더니 피곤한 것도 있고, 그리고 며칠 동안 제가 영어 공부를 못했어요. 근데 지난주에 야심차게 야나두를 결제했는데 야나두 아직 일주일 동안 딱 2번 들었나? 그래서 오늘은 좀 빨리 끝난 김에 영어 공부 좀 하려고 빨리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나두를 빨리 한강을 듣고 그리고 씻고 빨리 자야겠어요. 내일은 이제 다시 또 서울 나가서 유튜버 중에 한국 친구라고 태국에서 활동하시는 이제 한국 남자 유튜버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한국 오셔서 오신 김에 같이 콜라보 영상 하나씩 찍자고 하셔서 내일은 그 영상을 찍으러 갑니다. 그래서 일단 영어 공부 짧게 하고 내일 촬영할 거 아이템들 챙겨놓고 씻고 약간 뒹굴거리다 자야겠어요. 이렇게 일상 브이로그를 하니까 이것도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아직 어색한 건 길 가면서 혼자서 중얼중얼 하는 거, 그게 약간 어색하긴 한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영어 공부를 하러 가볼게요. 아우라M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